할렐루야. 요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온 나라가, 아니 온 세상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많지 않았던 초대교회 시절에 로마 제국 안에서도 전염병이 자주 돌곤 했다고 합니다. 한 번은 전쟁에 나갔던 로마 군인들이 옮겨온 전염병으로 인해서 500만 명이 죽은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부자들은, 그리고 또 로마 제국의 관리들은 전염병이 유행하자 도시를 떠나서 안전한 곳으로 피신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교인들은 남아서 위험을 무릅쓰고 환자들을 끝까지 사랑으로 간호했습니다. 이렇게 헌신적으로 환자들을 돌보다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고 교회는 사랑으로 로마 제국을 변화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던 조선 말기에도 콜레라가 자주 유행을 했다고 합니다. 콜레라가 한번 퍼지면 수천 명씩 죽어나갔습니다. 그때 선교사님들과 그리스도인들은 전염병이 도는 현장으로 뛰어들어서 환자들을 돌봤습니다. 이러한 헌신적인 섬김의 바탕 위에서 1907년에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전염병으로 인해서 국가적인 위기가 닥쳤을 때에 도리어 영적인 부흥의 기회가 된 것입니다. 최근에 우리나라는 코로나 바이러스 발상지인 중국 우한에서 귀국한 동포들을 어디로 수용할지 문제로 시끄러웠습니다. 처음에는 천안에 수용시설을 마련했는데 시민들이 반대해서 충북 진천과 충남 아산으로 장소를 옮기게 됐습니다. 이 두 곳에서도 처음에는 주민들의 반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내 교민들을 환영하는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분위기가 급변한 배후에는 지역 주민들을 안심시키고 설득한 목회자들과 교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교회들이 이런 내용의 현수막을 써붙였습니다. 우한에서 겪은 슬픔, 아산에서 기쁨 회복. 한국교회 성도들은 우한 교민 여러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런 많은 힘이 되는 문구들을 써붙여놓고 또 교회들이 앞장서서 방역 물품을 나눠주며 이 교민들과 지역 주민들에게 사랑을 실천했다고 합니다.
교회가 사랑으로 하나 되면 아무리 무서운 전염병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전염병으로 인해 찾아온 위기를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 교회는 병든 세상을 고치기보다 스스로가 중병에 들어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병은 무슨 병입니까? 분열이라는 병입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바와 같이 고린도 교회는 분파간에 싸우느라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교회는 맛을 잃은 소금처럼 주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 외면을 당하게 됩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 그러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어떤 진단을 내립니까? 우리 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진단합니다. 그들의 신앙이 어린아이처럼 미숙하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3절에서 바울 사도가 말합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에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미숙한 자라는 증거는 시기와 분쟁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시기와 분쟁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사단의 작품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은 그 사실을 깨닫지도 못하고 서로 시기하고 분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영적으로 어린 아이와 같은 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이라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신령한 은사를 추구하는 열성적인 그리스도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다양한 은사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들을 신령한 자들이 아니라 육에 속한 자들이라고 지적합니다. 성숙한 신앙인이 아니라 미숙한 어린아이와 같다고 말합니다. 영적으로 미숙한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분파를 나누고 자기 분파가 다른 분파보다 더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끌어내렸습니다. 그러나 성숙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상대방을 높이고 세워줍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 믿음이 어린아이와 같은 미숙한 신앙인지 성숙한 신앙인지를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습니까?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집사라는 직분이 성숙한 신앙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신앙의 연수도 성숙한 신앙을 보장해 줄 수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 시기와 분쟁이 있으면 그 교회는 어린아이처럼 미숙한 교회입니다. 교인들이 서로 세워주지 못하고 서로 깎아내리는 교회는 미숙한 교회인 것입니다. 이틀 전에 새벽 기도를 인도하러 걸어오면서 오늘 설교 본문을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미숙한 고린도 교회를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곰곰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님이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을 주셨습니다. 네가 바로 어린아이와 같이 영적으로 미숙한 자다. 순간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서 이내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설교를 하면서도 좀처럼 변하지 않는 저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줄 모르는 저 자신이 죄송스러웠습니다. 말씀을 저 자신에게 먼저 적용하지 않고 교인들에게만 적용시키고자 했던 저 자신의 영적인 교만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새벽에 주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를 먼저 변화시켜 주십시오. 성령으로, 복음으로 성령으로 저를 먼저 새롭게 해주셔서 성숙한 목사가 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어떠십니까? 영적으로 성숙한 자입니까? 아니면 영적으로 미숙한 자입니까? 영적 성숙으로 나가는 첫걸음은 내가 영적으로 미숙한 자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성숙하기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영적으로 성숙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성숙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본래 어떤 교회였습니까? 복음의 터 위에 세운 교회였습니다. 탁월한 영적인 지도자들이 고린도 교회를 거쳐가면서 십자가 복음의 터 위에 고린도 교회를 세웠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최초로 복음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아볼로는 이미 뿌려진 복음의 씨앗에 물을 주었습니다. 바울과 아볼로는 서로 분열하고 싸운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십자가 복음 위에 교회를 든든히 세운 동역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아볼로를 따른다는 고린도 교인들은 서로 시기하고 분쟁하느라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세워나갈 터가 무엇인지 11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우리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아멘. 바울 사도는 교회가 서 있어야 할 기초가 오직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선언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사랑의 기초 위에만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다시 일깨워줍니다. 나는 아볼로와 함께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하나의 터 위에 고린도 교회를 세웠다. 그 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다. 너희 고린도 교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터 위에 서서 복음 전하는 일에 하나가 되라. 바울은 우리 교회가 서 있어야 할 기초 또한 무엇인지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입니다. 1장 18절에서는 십자가의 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능력이요, 우리 교회의 능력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위에 든든히 서 있는지 스스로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덕충교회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터 위에 확실하게 서 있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간절히 구합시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의 터 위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세워주시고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옵소서. 또한 바울은 우리 교회가 힘써야 할 일이 무엇인지 가르쳐줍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터 위에 서서 서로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해보겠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복음 전하고, 이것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아무리 신비한 체험을 많이 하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한다고 해도 서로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미숙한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십자가 복음의 터 위에서 서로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는 길만이 어린아이의 모습을 벗어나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길입니다. 바울은 어린아이와 성숙한 사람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3장에서 다시 이야기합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사랑장으로 유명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할 줄 아는 사람만이 성숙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할 줄 모르고 사랑하기에 서툰 사람은 영적인 어린아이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둘 중에 어느 쪽입니까? 백범 김구 선생이 애송했다는 한 시가 생각이 납니다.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 어지럽게 함부로 가지 마라. 오늘 내가 걸어간 발자취가 뒤따라오는 사람들에게는 이정표가 되리니. 오늘 우리가 걸어간 길은 다음 세대들이 따라올 길이 됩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들에게 어떤 길을 남겨주겠습니까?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지난 1월 13일부터 17일까지 필리핀 마닐라로 비전 트립을 다녀왔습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했습니다. 하나님께서 2년 전부터 우리 교회 어른들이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고 헌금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교회 어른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비전 트립을 다녀왔습니다. 잠시 후에 그 이야기를 나누게 될 텐데요. 이번 비전 트립은 앞으로 우리 교회 역사 속에서 어른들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해주신 가장 소중한 일 중에 하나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 일을 계기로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을 찾아가고 선교의 사명에 힘쓰는 우리 덕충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를 사랑으로 섬기며 복음을 전하는 모습 또한 다음 세대들에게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웃사랑 헌금 봉투를 넣어드렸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지역사회를 잘 섬기는 일 또한 다음 세대들에게 따라올 본이 될 것입니다. 우리 덕충교회는 어린아이와 같은 교회가 아니라 복음의 터 위에서 서로 사랑하고 복음을 동네에서 땅끝까지 증거하는 성숙한 믿음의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6절 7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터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하나가 되도록 부름받은 동역자들입니다. 시작 부분에서 국가적인 위기는 영적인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우리 한국교회가 십자가 복음의 터 위에서 사랑으로 섬기며 복음을 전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에 각자 충성을 다할 때 그 열매는 하나님이 맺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 덕충교회가 맺게 될 풍성한 사랑의 열매, 구원의 열매를 기대하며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